자, 조금 쉬셨죠? 그거 백칠십칠 쪽 볼게요. 백칠십칠 쪽에 연령별 사인순위 요것도 조금 수정해 드릴게요. 자, 총계는 암, 심장질환 여기까지는 똑같고요. 뇌혈관 질환이 떨어졌습니다. 폐렴이 올라갔어요. 폐렴하고 뇌혈관 질환을 바꿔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일 세에서 구 세가 드디어 암이 올라갔습니다. 암. 운수사고가 이 위로 떨어졌고요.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나라. 그 다음에 십 대도 암이 이 위로 올라갔습니다. 십 대. 그러니까 운수사고가 암을 바꿔주세요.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삼십 대, 이게 이십 대는 똑같습니다. 삼십 대는 삼 위가 심장질환으로 바뀌었어요. 운수사고가 아니라 심장질환. 네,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일 위가 암, 이 위가 심장질환, 삼 위가 뇌혈관이거든요. 우리나라는 폐렴이 올라갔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폐렴이 올라간 게 뭐를 얘기하는 걸까? 우리나라 항생제를 너무 많이 써서 이게, 이게 그것 때문에 일어나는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폐렴이 올라갔습니다. 그게 또 문제고. 하여튼 자, 갑시다. 우리, 우리 이제 그 어디 갔어? 집단검진. 지금부터 또 다시 산수합니다. 산수. 자, 일단 신뢰도부터 거기 쓸게요. 어, 볼게요. 자, 검사법을 반복해서 같은 대상자에게 적용시켰을 때 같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우리 신뢰도라고 표현을 했고요. 자, 신뢰도 저하를 유발시키는 요인, 니은번에 있습니다. 신뢰도 저하를 유발시키는 요인은 관측자의 편견과 기술의 미숙, 그러니까 측정 도구의 부정, 부정확한 상태, 또 측정 시의 환경 조건, 요 세 개로 축약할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측정 도구가 부정확하면 신뢰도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시험 문제는 대부분 뭐라고 나오냐면 측정 도구를 매년 교체한다, 이렇게도 나와요. 근데 측정 도구를 매년 교체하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신뢰도가 돌아가는 건 아닌 거고요. 측정하기 전에 측정 도구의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는 거죠. 이게 혹시 나사가 빠진 건 없는지, 제대로 영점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그것만 좀 확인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관측자의 편견 기술의 미숙은 뭐냐면 이런 거죠. 예를 들어 키를 재는데 뭐 백칠십, 백칠십일 이렇게 있어. 근데 이거를 소수점을 만들지 말래. 그러면 이 사람의 키가 요 정도 왔어. 요 정도. 그러면 이거를 백칠십으로 읽을래요? 백칠십일로 읽을래요? 예. 그럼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결정을 해야 돼. 아, 이거보다 중간보다 낮으면 백칠십으로 읽자. 중간보다 크면 백칠십일로 읽자. 이렇게 나름대로 이게 약속을 해야 돼. 자기 마음속으로. 근데 나는 안 그럴 것 같아. 이 사람 잘생겼어? 백칠십일. 못생겼어? 백칠십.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럼 이럴 때는 신뢰도가 좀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거를 관측자의 편견 기술이라고, 기술의 미숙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나름대로 미리 약속을 하라는 거죠. 그러면 신뢰도 높아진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고요.
자, 이제부터 타당도 들어가겠습니다. 타당도 요게 조금 계산하는 건데 중요합니다. 시험 문제 당연히 많이 나오고요. 거기에는 네, 그 표가 없는데 여러분들은 좀 표를 그려두세요. 처음 오신 분들은. 자, 요거는 뭐냐면 확실한 검사 방법이 있어요. 확실한 인증된 검사 방법에 의거해서 검사 방법에 의해서 환자로 판정이 된 사람, 이 사람은 환자가 아닌 걸로 판정이